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지구상의 모든 음료수는 붉은색 라벨 아래 통제되고 있었습니다. 산타클로스의 옷 색깔마저 붉은색으로 바꿔버린 브랜드, 코카콜라의 제국은 감히 넘볼 수 없는 성역이었습니다. 시장 점유율, 브랜드 가치, 전 세계 유통망까지 모든 지표가 코카콜라의 영원한 승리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입버릇처럼 말했습니다. 콜라는 코카콜라지. 이 등이 아무리 노력해도 클래식은 이길 수 없어. 모두가 코카콜라의 지배가 영원할 것이라며 체념하고 경쟁자들조차 이 위 자리를 지키는 것에 만족하려 할 때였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현실에 순응하며 고개를 숙일 때 펩시는 판 자체를 뒤집어버릴 가장 위험하고 도발적인 도박을 준비했습니다. 그들은 인정했습니다. 정공법으로는, 그리고 전통적인 방식으로는 절대 저 거대한 제국을 무너뜨릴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코카콜라가 가진 전통과 가족이라는 가치에 정면으로 맞서는 대신 펩시는 그 반대편에 있는 파격과 젊은이라는 무기를 꺼내들었습니다. 코카콜라를 마시는 것이 지루한 기성세대의 습관처럼 보이게 만들고 펩시를 선택하는 것이야말로 쿨하고 감각적인 신세대의 특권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것. 그것이 유일한 승부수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광고 캠페인이 아니었습니다. 백 년 넘게 이어져온 이인자의 설움을 끝내겠다는 처절한 몸부림이자 자본주의 역사상 가장 황당한 사건의 서막이었습니다. 펩시 경영진은 생각했습니다. 소비자들의 뇌리에 영원히 박힐 충격적인 미끼가 필요하다. 그래서 그들은 절대로 건드려서는 안 될 금단의 영역에 손을 댔습니다. 티셔츠나 선글라스 따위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평범한 음료회사가 감히 경품으로 걸어서는 안 될 미군의 최첨단 전략 무기를 마케팅의 도구로 삼는 광기를 보여주기로 결심합니다. 얌전한 패배자가 되느니 화려한 사고뭉치가 되겠다는 펩시의 이 무모한 선택이 과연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왔을까요? 전 세계를 상대로 사기극을 벌였다는 오명을 쓰게 될지 아니면 마케팅의 신화가 될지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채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펩시는 펩시스터프라는 거창한 이름을 내걸고 대대적인 공세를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콜라를 마시는 행위를 넘어 펩시를 마시는 사람은 멋진 가죽 재킷을 입고 선글라스를 끼는 주류라는 공식을 주입하려 했습니다. 텔레비전 화면 속 광고는 현란했습니다. 경쾌한 록음악과 함께 등장한 십 대 소년은 펩시 로고가 박힌 티셔츠를 입고 집을 나섭니다. 자막에는 티셔츠 칠십오 포인트가 뜹니다. 이어 폼나는 가죽 재킷을 걸치자 가죽 재킷 천사백오십 포인트라는 자막이 따라붙습니다. 여기까지는 누구나 탐낼 법한 열심히 콜라를 마시면 손에 넣을 수 있는 현실적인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펩시의 마케팅팀은 이 평범한 물건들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뇌리에 박힐 강력한 한방, 펩시의 스케일이 다르다는 것을 보여줄 과장이 필요했습니다.
광고의 클라이맥스. 갑자기 학교 운동장에 거대한 모래바람이 일며 굉음이 들려옵니다. 선생님과 학생들의 옷이 바람에 날아가고 모두가 입을 다물지 못하는 그 순간, 미 해병대의 주력 수직 이착륙기인 해리어 전투기가 운동장에 착륙합니다. 조종석에서 내린 소년은 아주 시크하게 한마디를 던집니다. 버스보다 훨씬 낫네. 그리고 화면 하단에는 문제의 문구가 아주 선명하게 박힙니다. 해리어 전투기 칠백만 포인트. 누가 봐도 명백한 농담이었고 지나친 과장이 섞인 유머였습니다. 광고를 만든 제작진도 이를 승인한 경영진도 그저 우리가 이렇게 쿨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장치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간과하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 수억 명의 시청자 중에 이 숫자를 농담이 아닌 계약서로 받아들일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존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칠백만 포인트. 그들은 이 숫자가 가져올 파장을 전혀 짐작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펩시의 광고를 보고 낄낄거리며 채널을 돌렸습니다. 그들에게 해리어 전투기는 그저 펩시의 유머 감각을 보여주는 재미있는 소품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시애틀에 살던 스물한 살의 경영학도 존 레너드의 눈은 달랐습니다. 남들이 웃고 넘길 때 그는 티비 화면을 정지시켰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적힌 칠백만 포인트라는 자막을 뚫어져라 쳐다보았습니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웃음 대신 계산기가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광고를 녹화해 수십 번을 돌려보며 화면 구석구석을 살폈습니다. 보통 이런 허황된 경품이 등장할 때 으레 따라붙어야 할 연출된 장면입니다. 혹은 실제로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라는 그 흔한 경고 문구 하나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레너드는 이것을 명백한 청약의 유인, 즉 기업이 소비자에게 던진 공식적인 계약 제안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는 즉시 펜을 들고 수지타산을 따져보기 시작했습니다. 미 해병대에서 운용하는 해리어 전투기의 실제 가격은 당시 약 삼천삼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사백억 원이 넘는 엄청난 금액이었습니다. 만약 칠백만 포인트를 모으는 비용이 전투기의 실제 가격보다 현저히 낮다면 이것은 단순한 경품 행사가 아니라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완벽한 차익거래의 기회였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한 농담이라고 치부했던 그 숫자가 청년에게는 자본주의 시스템의 허점을 파고들 수 있는 열쇠로 보였습니다. 그는 펩시가 자신들은 유머 감각을 과신한 나머지 법적인 방어막을 치는 것을 깜빡했다는 사실을 직감했습니다. 거대 기업이 전 국민을 상대로 실수한 틈을 타 다윗이 골리앗의 목을 칠 돌멩이를 줍는 순간이었습니다.
처음 계산기를 두드렸을 때 레너드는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아무리 계산해봐도 물리적으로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펩시캔 하나에 일 포인트가 적혀 있다고 가정할 때 칠백만 포인트를 모으려면 말 그대로 칠백만 캔의 콜라가 필요했습니다.
하루에 오십 캔씩 마신다 해도 삼백팔십 년이 걸리는 엄청난 양이었고, 설령 사재기를 한다 해도 그 많은 콜라를 보관하려면 축구장만한 물류창고를 빌려야 했습니다. 콜라 구매 비용과 보관료를 합치면 배보다 배꼽이 훨씬 커지는 구조였죠. 펩시의 기획자들은 바로 이 지점에서 안심했을 겁니다. 누가 감히 그 많은 콜라를 사겠어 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레너드는 포기하는 대신 펩시가 발행한 펩시 스터프 카탈로그의 깨알 같은 약관을 현미경 보듯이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펩시 법무팀이 저지른 돌이킬 수 없는 치명적인 실수를 발견하고 유레카를 외쳤습니다. 약관 귀퉁이에는 아주 친절하게도 이런 조항이 있었습니다. 원하는 경품의 포인트가 부족할 경우 십오 포인트 이상만 가지고 있다면 나머지 포인트는 일 점당 십 센트의 현금으로 구매할 수 있다. 레너드의 머릿속에서 빠르게 계산이 돌아갔습니다. 칠백만 포인트에 십 센트를 곱하면 칠십만 달러, 당시 환율로 약 팔억 원 정도의 돈이었습니다. 사천억 원이 넘는 최첨단 해리어 전투기를 단돈 팔억 원에 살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품 응모가 아니라 수익률이 무려 사천 퍼센트가 넘는 완벽한 비즈니스 기회였습니다. 그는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가난한 대학생에게 칠십만 달러는 천문학적인 액수였지만 확실한 승산이 있는 게임에 투자자는 모이기 마련입니다. 그는 부유한 사업가들을 찾아가 자신의 계획을 브리핑했습니다. 이건 미친 짓이 아니라 대기업의 약관을 이용한 가장 합법적이고 확실한 투자입니다. 결국 그의 치밀한 논리에 설득된 투자자는 지갑을 열었고 레너드의 손에는 펩시를 벼랑 끝으로 몰아넣을 칠십만 달러짜리 수표가 쥐어졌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의 어느 날 뉴욕주 퍼처스에 위치한 펩시 본사 우편 수신실에 평범해 보이는 서류 봉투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수신인은 펩시 스터프 담당자. 직원들은 여느 때처럼 누군가 티셔츠나 선글라스를 신청했겠거니 하며 무심하게 봉투를 뜯었습니다. 하지만 내용물을 확인한 담당 직원의 눈은 순식간에 휘둥그레졌습니다. 그 안에는 십오 포인트가 붙은 주문서 한 장과 함께 무려 칠십만 팔 달러 오십 센트짜리 거액의 보증수표가 들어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문서 하단 경품 신청란에는 삐뚤빼뚤하지만 확신에 찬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해리어 전투기 일 대. 담당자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장난이라고 하기에는 동봉된 수표가 진짜 은행에서 발행된 고액건이었기 때문입니다. 보고는 즉시 상부로 올라갔고 평화롭던 펩시 경영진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도대체 어떤 미친놈이 광고를 다큐로 받아들인 거야? 마케팅 팀장은 머리를 감싸쥐었고 법무팀은 부랴부랴 약관집과 광고 필름을 다시 돌려보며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그들이 농담으로 던진 칠백만 포인트가 누군가에게는 실제로 지불 가능한 금액이었다는 사실을 그제야 깨달은 것입니다.
펩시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며 레너드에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고객님의 유머 감각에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해리어 전투기는 경품 목록에 없으며 광고는 단지 재미를 위한 연출일 뿐입니다. 그리고는 선심 쓰듯 무료 음료 쿠폰 몇 장과 함께 수표를 돌려보냈습니다. 이 정도면 알아듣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레너드는 물러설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는 변호사를 대동하고 펩시에게 정식으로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이것은 유머가 아니라 계약 불이행입니다. 내 전투기를 내놓지 않으면 법정에서 봅시다. 세계적인 대기업과 일개 대학생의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이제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법정의 문이 열리고 마침내 세기의 공방이 시작되었습니다. 펩시는 당대 최고의 로펌을 고용해 방어막을 쳤습니다. 그들의 논리는 아주 간단명료했습니다. 바로 건전한 상식에 호소하는 것이었습니다. 펩시 측 변호인단은 판사를 향해 억울하다는 듯 항변했습니다. 판사님, 세상에 어떤 이성적인 사람이 콜라 회사가 국가 안보가 걸린 수백억 원짜리 살상 무기를 경품으로 준다고 믿겠습니까? 학교 가는 길에 전투기를 타고 간다는 설정 자체가 명백한 코미디이자 과장입니다. 이것은 법적으로 구속력이 없는 상업적 과장, 즉 퍼퍼리에 불과합니다. 그들은 레너드가 유머를 다큐멘터리로 받아들인 유별난 사람이라며 몰아세웠습니다. 하지만 레너드 측의 반격 또한 매서웠습니다. 그들은 광고의 책임과 계약의 성립을 집요하게 파고들었습니다. 레너드의 변호사는 광고 영상을 프레임 단위로 분석하며 조목조목 반박했습니다. 이 광고를 보십시오. 그 어디에도 농담이나 연출된 상황이라는 자막이 없습니다. 펩시는 칠백만 포인트라는 매우 구체적인 숫자를 제시했고 심지어 부족한 포인트는 현금으로 살 수 있다는 약관까지 만들어 놓았습니다. 소비자가 기업이 제시한 조건을 모두 충족시키고 대금을 지불했다면 기업은 약속을 이행할 의무가 있습니다. 법정의 공기는 팽팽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전투기 한 대를 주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대기업이 마케팅 효과를 위해 던진 무책임한 미끼를 어디까지 용인할 수 있는가, 그리고 광고 속에 숨겨진 진담과 농담의 경계는 누가 정하는가에 대한 치열한 법리적 다툼이었습니다. 펩시는 카탈로그에 전투기가 없으니 무효라고 주장했고 레너드는 티비 광고 자체가 일방적 계약의 제한이라고 맞섰습니다. 판사의 판결 하나에 미국의 모든 광고 시장이 뒤집힐 수도 있는 그야말로 살얼음판 같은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긴 침묵 끝에 법원은 마침내 판결봉을 두드렸습니다. 승리의 여신은 결국 냉정한 자본의 논리, 펩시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담당 판사였던 킴바우드는 판결문에서 아주 건조하게 이렇게 명시했습니다. 이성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도 음료회사가 이천만 달러가 넘는 살상용 무기를 경품으로 제공할 것이라고 진지하게 믿지 않을 것이다.
법원은 레너드의 투자를 기발한 발상이 아닌 유머를 이해하지 못한 억지로 규정했고, 광고는 명백한 상업적 과장, 즉 퍼퍼리로 인정받았습니다. 다윗의 돌팔매질은 골리앗의 두꺼운 방패를 뚫지 못했습니다. 승소한 펩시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즉시 광고를 수정했습니다. 문제가 된 칠백만 포인트를 도저히 물리적으로 달성 불가능한 칠억 포인트로 황급히 고치고 괄호 안에 "Just kidding", 농담임이라는 문구까지 억지로 집어넣었습니다. 자신들의 실수를 공식적으로 인정한 셈이나 다름없는 촌극이었습니다. 레너드는 비록 전투기를 손에 넣지 못했고 투자금과 소송 비용으로 쓴맛을 봐야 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건의 진정한 승리자는 펩시 브랜드 그 자체였습니다. 법적 분쟁이 이어지는 몇 년 동안 펩시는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전 세계 뉴스 일면을 장식했습니다. 전투기를 경품으로 건 미친 회사라는 이미지는 얌전하고 점잖은 코카콜라가 절대로 가질 수 없는 점금과 파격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펩시를 마시며 "혹시 알아, 진짜 줄지? 라는 농담을 주고받았고, 이는 브랜드의 생동감을 불어넣었습니다. 마케팅 담당자의 치명적인 실수로 시작되어 법정을 뒤흔든 이 황당한 사건은 역설적으로 펩시를 코카콜라의 유일하고도 강력한 대항마로 각인시킨 마케팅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실패로 기록되었습니다.